안녕하세요입니다. 자, 오늘은 게임 3인데요. 자, 오늘은 게임으로 가시죠.
오빠 그때 봐. 안 되잖아.
자, 게임으로 왔거든요. 또 로블록스예요. 로블록스 할까요? 아니면 제페토 할까요? 아니, 제페토리 똑까 월드 할까요? 아니면 마인크래프트 할까요? 마인크래프트 한번 해주라고요? 로블록스 아니면 마인크래프트요? 마인크래프트 할게요. 아까 처음에 로블록스 했으니까 마인크래프트 할게요.
아, 예, 선생님 죄송합니다. 한 20분 것 같고요.
다른 거요? 다른 거 할게요. 잠깐만요. 이거 할게요. 잠깐만.
죄송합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10초만 해봐야지. 자꾸 멀리서만 뜨네. 응?
소리가 너무 크죠? 자, 여기 왔거든요. 이상해 씨. 여기 있어요. 이상해 씨. 씨. 이상해 씨. 씨. 씨.
뭐해?
씨 소리.
깨로 그거 해? 신랑해?
근데 이 동물을 파네요.
뭐야?
올라갔어요. 코요. 근데 더 쉽게 올라가는 방법.
안에 들어가다 제작이라 볼래.
예.
짜란. 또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올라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우, 너무 힘드네요. 올라가기. 자, 거북이거든요. 뭐예요? 이거 일단 삭제. 보니까 이렇게 거북이거든요. 거북이 같죠? 거북인데요. 거북이인데 저 여기서 시작해요. 여기서 시작하거든요. 여기서 시작했는데 이따가 이거 친구를 근데 너 왜 바지 입어? 너 갈아입어.
내 주민, 내 아바타. 너 바지, 너 바지, 여자야. 너 남자, 너 남자, 바지 입고, 옷 보라색, 너 머리, 너 이거야. 똑같이 돼. 너 머리, 너 이거야. 너도 머리 이거야. 너 머리 이거야. 너 옷 보라색. 너 옷 보라색. 너 바지 이거. 너 바지 이거. 다시 가.
오늘 별 수가 없어.
이렇게 여자를 이렇게 해야지.
오늘 돈 못 받아.
이따가 이거 할 거, 이따가 진짜 마인크래프트 할게요. 그 마인크래프트 있거든요.
야, 씨발, 10,000원만 더 달라 그랬는데, 옆에서 5,000원짜리 없으니까 10,000원만 더 달라 그랬는데, 옆에서 나 5,000원짜리 있어 하고, 씨발, 아니야.
해볼게요. 크래프트.
이게 뭐야?
야, 너 누구야? 야, 너 머리 안 바꿨어? 다시 가. 너 누구야? 너 얘야? 너 이거야. 너 됐다. 좀 이상한데요? 아, 이건가요? 이거네요. 상. 좀 수리하고 그냥 이 게임 한 거군요. 이제 다른 게임으로 가시죠. 이거요? 오케이, 이거요. 이거 말고요? 알겠어요. 이거 할까요? 아니요, 옛날 게임이라고요? 이제 그러면 이거 할게요. 약속해도.
엄마 이것 봐봐, 자꾸 와.
이따가 제페토 할게요. 아니, 제페토리에 계속, 제가 계속 제페토리하고 하네요. 이걸 계속 안 해서 일주, 아이, 죄송합니다. 이거 안 하라고 했는데,
사랑해. 빨리.
닝, 오늘, 닝, 닝, 그냥 만들게요. 크래프트 생성 완료.
정답. 핑크색.
말, 빨리 바로 꺼내. 아침 되기 전에. 아침 되면 끝이거든요. 아침은 끝이거든요.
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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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루. 이렇게 빨리 해야 돼요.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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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아, 예, 사장님, 혹시 저기 하신 것 같아갖고 아까 기사예요. 다시 이거 차 불러주셔야 되는데.
V.
아, 예, 안 불리실 거예요. 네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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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되면 끝이야. 아침 그치면 끝이야.
엄마 여기 안에 뭐 들어있게?
뭐 있어요?
이쑤시개.
이쑤시개?
어우, 광고 나온 거예요, 왜? 아, 광고 나왔군요.
이쑤시개 탈출.
아, 예, 송림동에서 송림동 못한다고 말씀드렸더니 그 다시 좀 올려달라고 말씀드렸더니 안 부른다고 그래버리시네요, 그냥.
아, 그런데 이거 나가요.
취소 좀 해주세요.
이거 아니야. 이거예요.
네네. 네.
근데 잠깐만요. 제가 만약에
엄마 이거는
아, 이거 말고 제가 만약에 강타 밀치기 잠깐만요.
엄마 이거 맞춰봐. 어이구.
때리기. 여기 만약에 때리기 안 붙이네요. 때리기 안 돼요. 때리기 안 되는 거 알아주시고요.
5, 8,
밀기, 행운,
야, 왜?
8,
안 바빠. 집에서 있어.
약탈. 제가 만약에 실수로 먼저 약탈을, 잠깐만요.
그냥 없어. 그냥 한가해.
제가 만약에 실수로 약탈을 붙였어요.
안 먹어. 음.
그러면 빨리 가서 돈을 꺼면서
어. 모르지.
똑똑, 안 되네요.
어.
죄송합니다.
모르겠어.
칼이
어.
이제 세상을 떠나네요.
모르지. 잊어먹었지, 다. 있었는데.
안녕.
전화기가 날라갔잖아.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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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어.
날카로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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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카로운.
어.
강타. 날카로운. 이 날카로운 끝이라는 거 알아주시면서, 빨리 빨리. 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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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뜩. 이거 다리 스택, 고, 그리고 칼, 잠깐만,
인상 치마 약속 좀 만져.
응. 아까 조금만 이따가
칼 버리고 먹어. 그리고 아이, 아침 지면 안 돼요. 아침이. 제발 아침.
여러분을 위해 컴백 선물 준비했습니다.
기프트 코드 복사 링크에서 입력하여 선물을 받으세요. 보석과 에너지 등 다양한 보상이 기다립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걸로 빨리 버려야 돼. 지금 아침에 지금 제발 제발
4만 원짜리 걸리고.
제발 이거 안 하면 크래프트로 풀린단 말이야. 크래프트.
인천에서 붙여서 4만 원인데 그거.
잠깐만, 상자권에 일단 상자권에서
안 버리지. 시내버리 4만 원 누가 버려?
이걸 버리고요.
버리라고 간다 그래도 안 버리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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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단 보호 보를 상자에 넣어. 보를 상자에 넣고요.
조용했어?
보 넣. 보 넣고요. 보 4개 넣어야 돼요.
잘못 붙었어?
어이, 또 갑옷 만들 거거든요. 위, 아야. 이번에 재료가 엄청 심각하거든요.
저 뭐야, 엄마 아빠. 두 개 가지고 게임하는 거야, 지금? 촬영하는 거? 게임하는 거?
위, 아야. 제발, 제발.
나 너무 운다. 무력한데? 한 곳만 들어, 한 곳만. 뚫어! 아이! 그치?
위, 아야. 제발. 푸시고, 우리가 넣었던 거 있죠? 물을 많이 꺼내서, 보, 되고,
뭐예요?
신발, 오케이. 오케이. 됐고요. 이제 지켜야 돼요. 이야야. 이제 칼에 약탈도 붙여야 돼. 약탈, 약탈. 약탈이, 아까 약탈이 봤죠? 밀치기. 밀치기도 좋아요. 밀치기. 밀치기. 밀치기 2가 되네요. 밀치기는 2. 밀치기는
안전하게 했어. 안전해.
밀치기 2. 그리고 약탈, 약탈. 약탈, 약탈. 아니, 약탈. 약탈이 어디 있었죠? 약탈. 약탈 3밖에 없거든요? 약탈 3. 됐다. 오, 와. 우리 끝이거든요?
끝이거든요. <coughs> 조금 숨길게요. 곡괭이 들고 있는 친구는 하나도 없어요. 여긴 곡괭이가 안 되는 모드거든요.
엄마 들어봐.
근데 대신에 상자는 열어줘요.
언제 먹어? 언제 먹어? 언제 먹어, 맞아?
위아야 위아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여기 숨어야 돼요.
나는 이걸로 잘라.
근데 이렇게 합치라는 건데요. 이거를 이렇게 하고 전 여기 숨을게요. 아, 높여야 돼요. 여기 누가 곡괭이가 가져올 거예요. 만들어서는 되거든요. 여기 모드는 만들어서는 되거든요. 꺼내면 안 돼요. 아, 그래서 제가 여기 숨어 있어야 돼. 근데 여기 친구들은 다 이걸로 못 생각할 거야. 네, 점프는 못해요. 여기 제 거예요.
엄마 위해서 가고 한다.
좀 불편하네요.
엄마, 나 만들어 올게.
좀 불편해요. 숙였다.
네임데이.
숙이면 더 좋죠. 이렇게 건물을 막아야 돼요. 화살 가져오는 친구도 있어요. 여기 화살은 되거든. 아니다.
따라란.
나 천재지? 아빠.
자, 그런데 조금 녹화 시간이 길어졌거든요. 레인 할게요.
이렇게 만들어봐요.
그리고 이제 로블록스는 차탄에서 했으니까, 아, 이거 재미없다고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로블록스밖에 없으니까. 오이야야.
이거 버려? 안 멋있지?
껌 낀 거
엄마 안 버릴 거야? 엄마가 버리면 엄마 나한테.
자, 어떤 거 하지? 이거.
엄마, 나 엄마 그거 버리면
제가 좋아하는 걸로 갈게요. 이거 말랑이 거래. 자, 들어갈게요.
엄마야, 전투 너무 집이 와요. 엄마, 나 이 전투 그만 만들래. 다른 전투. 그 다음에 TV 봐야지. 엄마, 이것도는 정리해. 이거 다 정리했어.
자, 왔습니다. 헉, 저기 뭐예요?
엄마.
저는 가방에 그냥 다 무지개예요. 짜라란, 무지개. 근데 이건 무지개가 아니죠. 좀 얘네들을 교환하는 걸로 하고 싶어요.
왜 섞었어, 여기.
얘네들을 또 넣고,
엄마, 이 테이프
이 친구 같네요. 뭐죠? 거진가요? 친구가? 아, 불! 저한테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왠지 알아요? 저한테는 있거든요. 제 동생한테. 그러니까 그냥 교환하자요. 이것만 하고 조금 녹화 시간이 너무 길어졌어요. 너무 길어져서 체크 교환할게요. 교환할게요. 녹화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전 그거 없거든요. 왜 이렇게 부자 친구야? 근데 저분은 부자예요. 저는 무지개밖에 없다고 했는데. 어씨. 저 이제 이 게임 그만하겠습니다. 위야야. 마지막으로 탁주초코 맵에서 끝나겠습니다.
사랑이야. 사람이야. 사람이야. 엄마 사랑해.
여기에 첫 번째 맵에서 봤죠? 첫 번째 게임에서 봤죠?
나 문어.
첫 번째 근데 봐봐요. 제 말 좀, 잠깐만요. 이거 오고, 제 말 좀 봐봐요. 퍼플도 힘들게 만든 것 같아요. 퍼플. 봐봐요. 손 디테일한 거 봐봐요. 그러면 모두 안녕. 벌써 2분 됐네요. 안녕.